언제 지냈지?
아니면 1, 2초.
자, 이렇게 유찰 없이 드릴게요. 서비스 차원에서. 자, 만. 이거 감안하고 사세요. 만. 만, 2만. 만, 2만. 2만 어디세요, 근데? 요 페이트 있네요. 응. 자, 2만, 2만. 2만, 2만. 자, 2만 5천. 또 머리 긁어보네. 또 나 촌자. 자, 2만 5천. 자, 2만 5천. 자, 2만 5천 남기시면 먼저 하신 2만. 예, 먼저 하셨기 때문에 2만 낙찰하고. 그렇게 해서 파세요.
신사회담 아니었어?
야, 이거 동양금. 아, 이거 꽃새가 무늬가 와 있구나요. 그래서 그러구나. 자, 동양금 3만. 자, 3. 이 꽃새가 이거 무늬가 왔다고 또 뭐라 적어줬네. 석색 동양금. 자, 2만. 자, 2만. 자, 2만. 자, 3만. 자, 3. 도자기 보다 3만원 나와야 될 것 같네요. 아무리 뭐해도 싸게 준다 해도. 자, 3만. 여 풀까지 서비스 풀까지. 예. 이 풀도 한 돈만 나오겠네요. 자, 3만. 동양금 꽃이 이뻐요. 펴놓으면. 자, 2만. 예, 풀이 너무 많이 자랐어요. 자, 2만 원에 다 뒤에.
천연기념물 미선나무.
예?
미선나무 천연기념물.
아, 미선. 뭐 나무 이름이 미선. 또 나무가 미선이네. 아, 천연기념물이라고 하네요. 예. 또 나무가 천연기념물 또. 아, 꽃이 이제 이 대체로 이쁘네. 그럼 천연기념물은 비싸겠네. 100만 계세요, 100만. 아, 그러면 안 되겠고.
아니야, 100만 원 불러갖고 좀 깎으면 되지.
깎으면 돼? <laughs> 얼마가요? 나는 몰라, 가격은. 아, 그래요? 뭐 미선이네, 미선. 자, 도자기 분이 있으니까 3만 계세요, 3만. 자, 3, 3, 3, 4만. 자, 4만. 뭐, 기념물이라 하잖아요. 근데 꽃이 진짜 대체로 이쁘네요, 꽃이. 자, 4만. 자, 4. 이것도 안 사요? 제발 좀 사봐. 4만, 4만. 4만.
이거
3만 5천.
축제할 때 가면 110만 원은 못 사요.
응?
미선나무 축제할 때 가면은 괴산 축제할 때 가면 110만 원 못 사요. 비싼 거예요, 미선나무.
아재는 말하면 나고 우는 것 같아. 좀 목소리 좀 적게 좀.
그러니까 많이 좀 받아줘, 아저씨.
그래, 알았어. 자, 3만 5천. 예, 3만 5천. 이거 삽목이 잘 될 것 같은데 꽃이 등나무 꽃이 이렇게 이쁘네. 자, 3만 5천.
드려 3만
아니, 내가 놔둬. 이거 얼마인가? 아, 아니, 이거 나무가 뭐예요, 이것이?
단풍 아니면 돌단풍.
아, 돌단풍. 돌단풍 10,000원이면 싸다, 돌단풍은.
홍 기사님,
예? 아니. 자, 돌단풍 이거 10,000원씩이랍니다. 10,000원씩. 돌단풍. 예, 옹기에다가 10,000원씩이면 엄청 싼 겁니다. 단풍값만 해도 비싼 거예요. 10,000원씩. 아니, 단디. 걔 낮에 그렇게 앉아있으면 쓰고서 의자 하나 갖다 주라기 해야지. <laughs> 참말로. 아니, 해필 그렇게 내 앞에서 그렇게 앉아 계시네, 또. 의자 하나 갖다 드려. <laughs> 참말로. 아니, 아유, 막 그렇게 앉아 계세요. 보기 좋네요. 자, 10,000원씩 그냥 드릴게요. 10,000원씩 돌단풍. 옹기값으로. 자, 10,000원씩. 이거 몇 개인가? 아니야, 놔둬봐. 안 되긴 어딨어, 우리 사이에. 자, 한 번에 가볼게, 한 번에. 에? 4개? 뭐라고요?
네 개라고.
4개. 그래, 4개. 그러니까. 자, 4개. 3만, 4만, 3만. 자, 3만, 4만. 자, 4만. 자, 4. 4만. 자, 4. 이건 얼마고, 형님? 10,000원씩이면 4만 원이네.
올려야 된대.
올려야 돼. 그러면, 아까 철쭉 손에 많이 놨지?
이게 다 2만이 팔려야 돼.
그러지. 자, 이거 4만 내 앞으로 하세요, 내 앞으로. 4개에서. 그럼 됐지? 에, 철쭉 손에 봤다. 내가 또 하나 해줄게. 나는 가서 하나에 3만원씩 받아야지, 유튜브에서. 아니, 이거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겠다, 나 이거.
달려가 이거.
잘 나가. 자, 다육이. 아이고, 다육이 이쁘네. 자, 2점 15,000. 자, 15,000. 뭔 일일까, 15,000, 15,000. 앞으로 다육이 할까, 다육이. 그렇지, 다육이 할까. 자, 2만. 자, 2만. 2만. 오니까 그 2만원에 우리 이모님. 저 뒤에 2만원에.
4개 10,000원씩.
4개 10,000원씩 뭐 언제 팔고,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예. <laughs> 4개 10,000원이면 10,000원, 2만원, 3만, 4만, 5만원이네. 4개 10,000원이면 여러분들 안 살 거죠? 아, 안 사. 뭐예요?
하늘로 해봐.
다육이 집에서 이게 1,500원씩 한다고만 지금 뭔 소리 지금.
어디서?
거짓말 하면 다 들통나 이거.
사장님은 나 갖다 줘.
에이, 거짓말 하지 마. 거짓말 하면 안 돼 이거.
그래서 나 어디
다 다육이 다 1,500원씩 한다고 하면 뭔. 자, 그러면 의미에서 그냥 한 판에 얼마씩 그냥.
해봐 나오면 되고.
또 나온 대로 줘. 4개 10,000원씩 하더만은.
아니 저 내가
너 많이 올려놓게 지금 내가 정신이 없네.
달라면 안 돼.
아메 참말로 끝나면 올라가자마는. 만. 그래야 어찌 하나에 1,500원씩 얘기하더라고. 자, 2만. 개수가 있으니까 2만. 자, 2. 2만원 해줘야 될까? 아무리 다육값이야. 시세가 없고 뭐 한다 해도. 자, 2만.
20개, 20개.
20개 2만. 다육이 2만. 15,000 2만. 자, 2.
자, 2만. 아, 나도 2만까지 된가요? 안 돼. 그래, 다육이는. 아니면 종류별로 해서 팔아. 뭐 이거 뭐 거미줄을 많이 쳤네. 이거 2만. 한 판에. 예. 자, 3만. 이거 거미줄 아니에요. 이것도 웬만하면 팔아. 거미줄 많이 쳤어, 이거. 아, 단풍나무. 단풍, 이거 단풍 피우면 진짜 이쁩니다. 봄에도 가을에 단풍이 그렇게 이쁘게 들어요. 예. 상해 단풍. 자, 2만. 자, 2만. 단풍 2만. 자, 2. 자, 2점. 자, 2만 3만. 자, 3. 자, 3. 자, 3. 3. 흑광. 자, 사각과 종류인데, 흑광은 사각과 종류인데, 이것도 꽃이 이쁘게 핍니다. 흑광. 요즘 인기죠, 흑광이. 자, 이거 3만이세요, 3만. 흑광, 3만. 3만, 5만 갑니다, 5. 자, 5만. 자, 5만. 흑광 사과, 요즘 인기 품목이에요. 자, 5만. 자, 5. 5만. 이거 3만원.
8만 원씩 팔았잖아.
이 앞전주에 그랬구나. 그럼 이것은 얼마예요?
오늘 7만 원까지.
7만. 5만도 안 나오는데 7만 주라고 있어요. 그래, 사람 죽고 껐네 말이야. 3만, 4만. 자, 4만, 4만. 자, 5만. 자, 5. 5만. 이거 5만원 드려, 이거. 자, 이거, 할게. 5만원 드려. 적어. 내가 이놈은 내가 10만원 받아줄게. 내가 이놈은, 자, 이거 5만원 낙찰하고. 예. 자, 빨리 이걸 6만 하실 분. 나 10만원까지 못 받아줘. 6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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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만. 자, 7만. 7만, 또 7만, 8만. 자, 8. 예, 제일 커요, 지금. 예, 10만 주라고 하잖아요. 8만. 7만, 7만, 8만. 8. 오른팔, 왼팔, 8만. 8. 제가 10만까지는 안 가고 8만원 드릴게요, 8만원에. 아, 이 앞절제, 이거 못한 것도 제가 사실 7만, 8만씩 나갔으니까.
지난주 8만 원.
8. 예, 8만원 해주시죠. 예, 사이즈가 너무 크네요. 이쁘잖아요. 사이즈 좋고. 아이고, 8만원에. 자, 이거 바로 5만. 자, 늦어보면 안 돼요. 바로 5만. 5만. 낙찰. 예. 8만, 5만 낙찰이고요. 예. 자, 이거 바로 6만. 6만. 오면 뭔 일일까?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이거 5만. 이거 5만. 예? 민혜야.
22.
이거 갖고 저세요. 예. 앞에 5만, 예. 예, 5만.
가만 있어봐.
이거 5만. 이거 앞에 5만.
5만 원짜리 5만 원 8천 원 어디 있어?
자, 6만 여러분.
저건 또 얼마냐?
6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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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만. 7. 정확하게 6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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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만. 자, 7. 자, 7.
5만 원짜리 어디 있어?
자, 7.
이건 방금까지나.
그래도 굉장히 있는 가격 6만 5천.
이 아까 그 처음에 나간 거만 어디 있어?
6만 5천 원에. 6만 5천이야. 예, 예. 왜 잘 적고 있을까요, 나 참이. 나 나간 거 모르겠네.
제일 처음에 5만 원 나간 거.
처음에 6만.
안 돼.
그거 어디 있어?
몇 개나,
이것도, 이거 6만 5천. 예, 예, 예.
몇 개나 갔나 몰라?
예, 계속 쉬지 말라고. 그런 거 뭐 쉬려고 그래.
아, 돈이 좋아야 이거.
예, 6만 원 축하드립니다.
아래 이거 좋았어.
흑광이라고 요즘, 예, 흑광.
5만 원, 8만 원. 이거는
예, 인터넷, 예, 아니에요, 그죠.
아, 여기잖아.
8만원. 예, 다 갖다 줄게요.
6만 5천 원 이거 일단 6만 5천 원 있어.
아, 6만 5천 뒤에 가시오. 예, 뒤에 계시고.
이거 하나만 줘봐.
됐죠? 다 됐죠? 자, 자, 5만.
다 된 거야?
흑광 인기면 5만, 자, 5만. 자, 6만. 자, 6. 자, 6만.
가만히 있어봐 볼래.
자, 작정한 사진을 드릴게요. 자, 6만. 자, 6. 아재, 나 항상 그렇게 말씀드려요. 금액 올라갈 때는 안경도 조심해야 된다고. 나는 또 6만 된지 알았어, 6만. 자, 6. 자, 6. 자, 두 분 중에 빨리 5만 5천. 5만 5천. 두 분 탈락. 우리 사장 낙찰. 얼른 줘, 얼른. 자, 앞에 5만 5천이요. 예. 5만 5천이요.
벌써
이거 진짜 굵다요. 이거 나도 욕심나네. 자, 이거 10만. 안 되겠지? 자, 7만. 자, 7. 7만. 7만이면 사세요. 이런 거, 예, 이 목대 제일 굵어요. 자, 7.
아니 왜?
예. 아니, 그래다.
아니
꽃이 흑광이라고 요즘 인기 품종이라.
아니 자기 차례 때 좀 와갖고 좀 했으면 쓰겠네 진짜.
자, 7. 7. 예? 7. 아니, 제일 좋은 거 7이 안 나오네, 우리 이모님. 예, 아니, 제일 좋은 놈이 7만이 안 나와.
22만 원이면 24만 2천 원 넘어요.
예? 7만, 7만. 예? 아, 그러면 안 돼.
달러 저렇게.
저 못한 것도 나갔으니까. 아, 7만에 갖고 가시라고.
그리고 아니 사장님 뭐 아까 카드 줬잖아.
나는, 아니, 7만, 아니, 7만, 5천 원 하지 말고, 해줘, 그냥. 5천 원 갖고.
아니 뭐 얼마나?
저 양반이 뭐뭐 저래도 성질나면은 다 엎어보네. 갈게. 빨리 걸려, 얼른 빨리. 5천 원 갖고 영국 머시하지 말고.
그건 또 다른 거고 또 다른 게 있잖아. 응.
아, 저한테 주는 거 아니에요.
그거 너희다 준대요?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응. 얼마요?
이거 얼마예요?
아니, 10만 받아버려, 10만 받아버려, 그냥. <laughs>
얼마예요?
아니, 6만 5천 원.
예.
아,
자, 이것도 바로 5만원씩 분. 5만.
6만 5천 원.
자, 5만. 이거 그냥 5만원 드릴게요. 자, 5만원에 우리 어머니, 5만요. 어머니. 어머니. 이거 5만.
아이고.
이거 아까 윤병철
네. 얼마예요?
5만.
5만?
방금 또 5만. 예.
지금 아니 승훈이 15만 원 약 적었어. 15만 원.
네.
음. 뒤에 나와, 나와. 앞에 화면 가리고 있으면 가격이 안 나온다, 안 나온다. 그래서 내가 뭐라고 그래.
카드 못 사줬어.
그러네. 자, 5만.
이거 가만히 있어봐요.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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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 자, 6만. 6만. 자, 6만원에.
네, 23만 2천.
예, 예.
아, 이걸로 또 준다고? 그러면 이거 19만 8천 원. 응.
자, 이것도 6만이요. 자, 6만원에. 예. 예, 잠깐, 아니, 먼저 드렸으니까. 예. 아, 이거 더 나오면 안 좋아요. 저 다 죽어, 저놈. 자, 이놈이 싱싱해. 이놈 바로 6만. 이거 바로 6만. 자, 6. 6만. 자, 6. 자, 6만. 5만. 자, 들어 5만. 예. 다 들어, 그러면. 이놈 곡 좋네. 자, 이거 7만. 자, 7만원에, 우리, 예, 7만 먼저 하신 분. 예, 앞에 7만. 자, 이것도 목대가 좋네. 조금 해도 목대가 튼실하네요. 자, 이거 6만. 자, 6. 예, 6만원에 우리 아재. 앞에. 여기 앞에 6만이요. 예. 예, 앞에 6만. 뭐 떨어졌네요. 예. 자, 이거 좀 약하네. 자, 이것도 5만. 자, 5. 흑강 기본 가격이 5만도 출발이에요. 그러니까. 자, 5만. 자, 5. 아니, 내 거 아니게 4만. 4만, 4만, 4만. 자, 4만 5천. 4만 5천. 4만 5천. 5만. 5만, 5만, 아니, 4만 5천 원에. 이건 좀 상태가 안 좋게 팔아, 이건. 자, 4만 5천. 알았어, 알았어, 팔아, 이거. 자, 이거 바로 6만. 목 좋고 수염 좋고 6만 원에. 우리 발라. 자, 예, 앞에 이거 6만.
이거 45,000. 윤병철 45,000.
예, 앞에 6만. 예.
또 흑강 없는가? 흑강. 자, 흑강 가져오신 분. 흑강 가지신 분 안 계시죠? 자, 다음 주는 백강 가져와요, 백강이. 이거 장수매. 자, 2만 계세요, 2만.
삼촌 방금 또 6만 나갔어요.
자, 2만. 자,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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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자, 3. 조금 해도 굉장히 튼튼하네. 3만. 자, 3. 자, 3만. 장수매 3만. 자, 이거 3만 된가요? 3만 돼. 근데 이거 팔자 팔아. 이거 너무 뭐 시간이 상태가 안 좋으니까. 자, 이거 3만.
얼마나
아, <laughs> 자, 바로 3만. 자, 3만원에 우리.
잘 팔린다.
아, 이러면 제일 이쁘다요. 자, 이거 바로 3만. 자, 3만. 3. 3. 이거 마지막인가요? 25,000.
3이요?
자, 2호. 자, 2호. 아니, 우리 아재. 3. 역시. 젠틀맨, 젠틀맨. 자, 3만원에. 이거 뭔데 15요? 어? 뭔데 이것이 15요? 이름이 15요. <laughs> 자, 장수매. 자, 수영 좋고, 목지 좋고. 아, 그만큼 옛날 같으면 뭐 했는데. 자, 혹시 5만 계세요, 5만. 자, 5만, 5만. 자, 10만 갑니다, 10. 자, 10만. 홀가는 15달러네, 15. 15죠? 예. 자, 10만 계세요, 10만. 자, 10. 10만. 10만까지 하세요, 무난하게. 괜찮습니다, 10만. 자, 10만이 안 나오면 5만, 5만, 8만, 9만. 8만, 9만. 자, 9. 자, 9만. 자, 9만. 자, 9. 9 안 계시죠, 9. 하나 뺏어주려고 그래, 제가. 오늘. 자, 15만원 달라니까. 사실 분재로 봐도 되겠네. 분재로. 수영이 잘 잡혔네. 자. 아, 기침의 순간 끝나버렸어요. 자, 걱정 소리 거죠. 자, 9만 원 계시죠? 자, 15라니까 9만원까지 제가 해드릴게요. 예. 예? <laughs> 나는 뭐 사인 보는 줄 알았는데, 뭐 나는 뭐 카드 준다고. 자, 비매. 수양 비매라죠, 수양 비매.